안녕하세요, 김그린입니다. 오늘은 체지방이 빠지면서 탄탄한 복근 라인까지 만들 수 있는 쉬운 운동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해주세요. 아, 그리고 댓글로 친구를 소환해서 같이 일주일 동안 챌린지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일주일 뒤에 before after가 확실히 다를 거예요. 그럼 운동하러 가보실까요? Go go!
제자리 뛰기 동작이에요. 복부에 힘을 주고 무릎을 최대한 높이 올려서 뛰어줄 거예요. 호흡을 마실 때 다리를 올렸다가 내릴 때 내뱉어주세요. 유산소 운동으로 체지방이 빠지는 동작이니 복부에 힘을 주고 잘 따라해주세요. 무릎이 아프거나 뛰기 힘드신 분들은 제자리 걷기에서 무릎만 위로 올려주세요. 왼쪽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동시에 팔을 높이 올렸다가 내려줄 거예요. 복부에 힘을 주고 동작을 해주셔야 뱃살이 빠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흡은 팔을 들어 올릴 때 마시고 내릴 때 후 내쉬어주세요. 반대쪽도 할게요. 한 발로 지지하면서 몸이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당연한 현상이니까 속도를 천천히 하더라도 최대한 몸이 흔들리지 않게 버티면서 동작해주세요.
왼쪽 다리를 앞으로 차듯이 구부려주시고 양팔은 위로 올려서 커팅하는 느낌으로 내려주세요. 호흡은 마실 때 팔을 위로 올리고 내쉴 때 복부에 힘을 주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할게요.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차듯이 구부려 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팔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출렁이는 뱃살이 빠지는 동작이에요. 그러니 복부에 힘을 잘 주시고 코어를 잡으면서 동작해주세요. 이번 동작은 옆구리살이 빠지는 좋은 동작이에요. 머리 뒤로 깍지 끼고 팔꿈치로 무릎을 터치해줍니다. 호흡은 마시고 후 내쉴 때 팔꿈치와 무릎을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팔과 다리를 앞으로 뻗어 손끝 발끝을 터치해줄 거예요. 이 동작은 접히는 뱃살을 없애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호흡은 마시면서 팔을 올려주시고 내릴 때 내쉬면서 발끝을 터치해줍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에 약 두 배 정도 벌려주시고 양팔을 위로 올렸다가 팔의 반대쪽에 발을 터치해줄 거예요. 몸을 아래로 숙일 때에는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발끝을 터치해 주셔야 옆구리살과 뱃살이 빠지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양발을 넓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구부려 피구하듯이 양팔을 아래에서 위로 뻗어줄 거예요. 호흡은 마시면서 동작해주시고 팔을 뻗을 때 내쉬면 됩니다. 이 동작은 다리와 코어, 어깨 등 전신의 근력을 한 번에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반대쪽 할게요. 똑같이 양발을 넓게 벌려주시고 피구하는 동작처럼 공을 위로 친다고 생각하면 동작하기가 쉬워요. 시선은 손을 따라서 몸통을 함께 돌려주세요. 이 동작은 칼로리 소모량이 많고 유산소까지 더해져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동작이에요.
팔꿈치와 무릎을 구부려 터치해줄 거예요. 호흡은 마실 때 펴시고 내쉴 때 터치해주세요. 복부에 힘을 주고 있어야 뱃살이 빠지는 데에 더 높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양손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한 다리를 옆으로 올려줄 거예요. 호흡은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위로 올려주세요. 이때 내 상체가 앞으로 구부러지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최대한 버티면서 내 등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동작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잘하셨어요. 반대쪽도 할게요. 이 동작은 옆구리 살 빼는 데에 도움을 주는 동작인데요. 다리를 위로 올려주면서 동시에 코어 운동까지 할 수 있어요. 한 발로 서기가 힘드신 분들은 두 다리를 지지한 상태에서 상체만 옆으로 내렸다가 올려주셔도 됩니다. 팔 벌려 뛰기 자세예요. 이 동작은 체중 감소에 도움을 주는 동작인데요. 허벅지, 엉덩이, 팔, 복부 전체의 체지방을 감소시켜주는 동작이에요. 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 힘들어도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
마지막 동작이에요. 두 팔을 양 옆으로 올리면서 한 발을 옆으로 뻗어줄 거예요. 아랫배와 허벅지, 팔뚝살에도 도움이 되는 전신 운동이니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